요즘 소변볼 때 며칠씩 거품이 자주 생기고 안 없어지진 않으셨나요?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셨다면 지금 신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그냥 무시하신겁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절대 되돌릴 수 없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망가지는 침묵의 장기라고 말하고 있죠. 병이 발견되면 결국 투석까지 받게 되는 최악의 상황에 이르게 되지만 신장은 계속해서 망가지고 있다는 경고 신호를 우리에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음식 하나가 손상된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노폐물을 씻어내며 소변 거품을 싹 줄이는데 탁월한 도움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값비싼 영양제보다 딱 이 음식 하나면 신장 건강에 큰 변화가 올 수 있는데요. 참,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항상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장은 계속해서 나빠지고 있다는 신호를 우리 몸에 보내는데요. 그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는 바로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것입니다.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은 노폐물이나 독소를 배출하지 못하고 그것이 결국 쌓이게 됩니다. 처음엔 별 증상이 없어 모르고 있다가 독소가 점점 많이 쌓이고 신장이 부담을 받기 시작하면 소변에 거품이 생기게 됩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단백질을 걸러내고 다시 몸 안으로 흡수하는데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와 거품이 생기고 그 거품이 오래 지속됩니다. 물론 건강한 사람도 단백질 식품을 일시적으로 많이 먹으면 단백뇨가 생길 수 있고 물을 적게 마셨을 경우에는 소변이 농축되면서 단백질이나 요산 등의 농도가 높아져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엔 잠깐 생겼다가 곧 사라져서 큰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소변 거품이 매일 생기고 오래 남으면서 쉽게 사라지지 않을 때나 소변색이 탁하거나 냄새가 심할 때, 그리고 고혈압, 당뇨가 있으면서 거품뇨가 나타날 때는 신장이 나빠지고 있다고 우리 몸에 보내는 신호이니 꼭 무시하지 말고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신장이 나빠지고 있다고 신호를 보내는데 그때 나타나는 증상 두 번째는 손, 발, 눈꺼풀, 그리고 발목이 자주 붓게 되는 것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속에 쌓인 나트륨과 수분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꺼풀이 퉁퉁 붓거나 오후가 되면 발목이나 종아리, 손등이 붓고 또 양말 자국이 깊게 패이고 한참 지나도 안 없어집니다. 이런 경우는 신장이 수분을 걸러내지 못해서 생기는 전형적인 신장 부종일 가능성이 높으니 꼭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신장이 망가지면 피로감이 심하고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고 식욕도 없고 입냄새가 납니다. 신장은 단순히 소변만 만드는 기관이 아니고 우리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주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신장이 나빠지면 노폐물이 충분히 걸러지지 않고 혈액에 쌓여서 몸이 쉽게 피곤해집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멀쩡했는데 요즘은 마트만 다녀와도 기운이 쫙 빠진다면 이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노폐물이 혈액에 쌓이면서 위장까지 영향을 미쳐 입맛을 떨어뜨리고 소화기 이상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입에서 쇠냄새나 암모니아 냄새 같은 비릿한 냄새가 나고 아침에 일어나면 혀에 하얀 설태가 끼고 입이 텁텁한데 이게 다 신장이 노폐물을 못 걸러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 또한 신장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이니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건강한 신장은 밤에는 소변을 적게 만들도록 조절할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오줌을 농축하지 못해서 낮과 밤 상관없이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이 증상 역시 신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만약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신 것도 아닌데 밤에 꼭 두세 번 일어나서 화장실을 자주 간다던가, 화장실 갔다 오면 잠이 깨서 다시 자기 힘들다던가, 또 소변량은 많지도 않은데 자꾸 신호가 온다면 단순한 방광 문제일 수도 있지만 신장이 더 이상 정상적으로 작동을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무시하지 마시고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신장이 나빠지고 있을 때 신호를 보내는데 그때 나타나는 증상 다섯 번째는 옆구리나 허리 위쪽이 찌릿하고 아픈 증상입니다. 신장의 위치는 등 쪽, 허리보다 약간 위, 갈비뼈 아래쪽에 좌우 하나씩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에 염증이 생기면 허리 아래가 아니라 양쪽 옆구리 위쪽이 찌릿하게 아프고 앉았다 일어날 때나 누울 때 욱신거립니다. 특히 열이 나면서 옆구리 통증이 심해진다면 꼭 병원에 가서 상담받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신장은 끊임없이 우리 몸에 내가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호를 보낼 때 이 음식을 먹으면 신장 기능을 살리고 건강까지도 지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레몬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66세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어르신은 요즘 화장실 갈 때마다 소변에 거품이 자꾸 생기고 어쩔 땐 거품이 한참을 가도 안 없어졌다고 합니다. 평소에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요즘 들어서는 자꾸 눈이 붓고 발등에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고 아무리 자도 몸이 개운하지 않다고 느껴졌답니다. 병원에 가보니 의사 선생님이 단백뇨가 나왔습니다. 신장이 단백질을 제대로 못 걸러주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의사는 고혈압과 당뇨가 오래되면 신장에 부담이 생겨 생기는 흔한 현상이라며 음식부터 싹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먹기 시작한 것이 바로 레몬이었습니다. 레몬에는 구연산이 풍부한데 이 구연산은 소변 속에 칼슘이 결석으로 뭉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뭉쳐진 칼슘석을 잘 녹여 결석이 다시 생기는 것도 줄여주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 미국 신장재단에서도 신장결석 환자들에게 레몬수를 꾸준히 마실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이 망가지면 소변이 산성화되고 그로 인해 세균이나 단백질 노폐물이 더 쉽게 쌓이는데 이때 레몬수를 마시면 내 몸이 너무 산성도 너무 알칼리도 아닌 딱 좋은 상태로 유지하게 해줍니다. 레몬은 신맛이 나지만 몸속에 들어가면 오히려 알칼리성으로 작용해서 몸의 산성화를 막아주고 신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주니까요.
그리고 레몬은 천연 이뇨작용을 도와주는 과일입니다. 꾸준히 마시면 소변이 원활하게 배출되며 신장에 쌓인 노폐물이 줄어들고 붓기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레몬을 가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레몬수로 만들어 먹는 건데요. 레몬을 깨끗이 씻은 후 반 개 정도를 즙을 짭니다. 혹시 껍질째 넣으실 분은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을 넣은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헹궈서 넣으시면 됩니다. 따뜻한 물이나 생수 한 컵에 레몬즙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레몬수는 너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 타서 먹는 게 몸의 흡수도 빠르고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기호에 따라 꿀 한 작은 술을 넣어도 좋지만 혈당이 높으신 분은 생략하거나 설탕 대체식품인 알룰로스나 스테비아 같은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치아를 부식시킬 수 있으니 빨대로 마시면 치아를 보호할 수 있고 다 드신 후에는 입안을 물로 헹궈주는 습관도 잊지 마세요. 신장 기능을 살리고 건강까지도 챙겨주는 최고의 음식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파란 약이라 불릴 만큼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또한 혈관 건강에도 좋아서 고혈압과 당뇨로 인해 약해진 신장에 도움을 줍니다. 또 블루베리를 먹으면 소변을 맑게 하고 소변에 섞여 나오는 거품의 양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60대 어르신이 소변에 단백뇨가 계속돼서 그날부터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한 줌씩 챙겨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생으로 먹을 때도 있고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넣어 드시기도 했죠. 꾸준히 한 달쯤 먹었을 때 소변 거품이 눈에 띄게 줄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눈꺼풀에 붓기도 사라졌고 낮에 느끼던 묵직한 피로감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정기검진에서도 단백뇨 수치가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죠. 물론 블루베리만 먹었다고 다 나아진 건 아니지만 이 작은 과일 하나가 신장을 살리는 보약이었다며 지금도 계속 드시고 계십니다.
나빠지는 신장의 기능을 살리고 건강까지도 지켜주는 최고의 음식 세 번째는 오이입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최어르신은 나는 물도 많이 마시고 짜게도 안 먹는데 왜 이렇게 소변에 거품이 많고 발이 자꾸 붓는지 모르겠다며 의사 선생님께 상담하셨습니다. 평소에 건강을 잘 챙기는 편이셨지만 요 몇 달 사이 소변에 뿌옇게 거품이 일고 밤이면 발등이 퉁퉁 붓고 다리도 쉽게 피곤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 게 바로 오이였습니다. 오이는 95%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진 채소입니다. 하지만 그냥 물이 아닙니다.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나트륨, 요산 같은 찌꺼기들을 끌고 밖으로 배출해주는 작용을 해주죠. 그리고 오이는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변이 잘 나오게 도와주는 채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 어르신처럼 물을 아무리 마셔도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오던 분이 오이 하나만 열심히 먹었더니 거품도 줄고 소변 보기가 훨씬 편해지셨다고 합니다. 오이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아침마다 오이 반 개를 썰어서 물에 띄워 오이물로 드셔도 좋고 또 들기름에 가볍게 무친 오이나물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오이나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껍질째 깨끗이 씻은 오이를 반으로 갈라서 얇게 채 썬 후 들기름을 두른 팬에 가볍게 볶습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서 먹을 때는 오이를 절이지 않고 바로 볶는 게 좋습니다. 오이를 너무 오래 볶으면 숨이 죽고 물이 나올 수 있으니 가볍게 휘리릭 볶습니다. 마늘과 들깨가루를 넣고 마무리하며 기호에 따라 국간장을 아주 살짝 넣어 간 조절해도 됩니다. 나빠지는 신장의 기능을 살리고 건강까지도 지켜주는 최고의 음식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신장 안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독소 해독 기능까지 도와줍니다. 그래서 브로콜리를 자주 먹으면 간이나 신장 같은 해독 기관이 더 쉽게 노폐물과 독소를 소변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또 신장이 안 좋은 사람은 고기를 줄여야 하는데 그때 브로콜리 같은 식물성 단백질이 조금 들어간 채소를 먹으면 근육은 유지되고 신장은 무리가 가지 않아 아주 좋은 단백질 식품이 됩니다.
72세 박 어르신은 당뇨로 인해 신장이 약해지기 시작하면서 의사 선생님한테 육류를 줄이고 브로콜리를 자주 드세요 라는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2달 정도 밥 반찬으로 자주 무쳐 먹고 된장국에도 넣고 계란찜 할 때도 넣어 드시다 보니 몸이 한결 가볍고 소변도 더 시원하게 잘 나오고 체력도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브로콜리를 드실 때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물에 소금을 살짝 넣고 2, 3분만 데친 후 꺼내서 무침이나 샐러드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나빠지는 신장의 기능을 살리고 건강까지도 지켜주는 최고의 음식 다섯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 성분은 마치 몸속 쓰레기를 붙잡아 변으로 끌고 나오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단백질이나 나트륨을 필요한 만큼 다시 혈액으로 되돌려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그런데 신장이 약해지면 원래는 다시 흡수돼야 할 단백질이나 나트륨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럴 때 사과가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짜게 먹다 보면 신장이 쉬지도 못하고 계속 일을 하게 되는데, 사과를 꾸준히 먹으면 소변 배출도 부드럽게 되고 신장이 한숨 쉴 틈이 생깁니다. 또 고혈압이나 당뇨 때문에 신장이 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과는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켜 신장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이렇게 하루 한 개의 사과가 신장과 소변 건강에 아주 든든한 약이 되니 잘 씻어서 껍질째 드시면 좋겠습니다. 위장은 안 좋아지면 속이 쓰리거나 아파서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데 신장은 아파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 소변에 거품이 자주 보이거나 자꾸 붓고 피곤하다 싶으시면 이젠 신장이 좀 쉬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먼저 알아차려 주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 한 번 더 덜 짜게 먹고 좋은 건 한 번 더 챙겨 먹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소변 문제로 걱정이신 분들께 이 정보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건강에 좋은 것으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